1번 흐름, 큰 1번 흐름, 그 다음에 요 흐름이 있죠. 자, 요 작은 흐름입니다. 요게 돌아가면 이제 할 수 있어요. 그래야 여기 이제 공구리도 쳐지는 겁니다. 7,000원 정도로 올라오면 아주 좋아져요. 아, 어제 시상이었어요. 그래서 얘가 뭐 오늘 상한가 뭐 가고 가면 좋아지는 거예요. 가면 아, 공구리가 쳐지는구나. 공구리가 쳐지고 그러고 나서 아마 상한가를 가면은 조금 0이 더 나올 수 있겠죠. 0 나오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눌릴 때부터 모아가면 되는 거예요. 뭐 무리해서 쫓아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피코그램이 어제 이 겉어음을 못 잡았어요. 얼마냐면은 3170원이에요. 3170원 잡아주면 뭐 할 수 있다. 아니면 뭐 그냥 1차 이렇게 이제 스윙도 되니까 볼 수 있단데, 오늘 만약에 다시 분봉상에서 3170원을 잡아주잖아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매집봉도 하나 생겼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얘가 여기 3170원을 잡아준다 그러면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피코그램이 3170원 잡아줬거든요. 여러분, 요것도 일봉 겉어음을 분봉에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잡아주는 모습인데, 그러면 오늘 시가 손절 잡고요. 일봉상의 손절은요 2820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요 흐름 깨지는 자리. 지금부터 진입 가능하겠어요. 피코그램은 지금부터 진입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피코그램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5% 수익 나옵니다. 이제 오늘 뚫고 올라오면 2평 때리기 정도까지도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다. 피코그램 10% 수익 나옵니다. 들어가신 분들 10% 가까이 수익 바로 나옵니다. 나있다! 요 공개방 분들, 이거 어제 공개방에서도 이야기한 거예요. 코위버 스윙 가능하겠죠, 여러분. 5거래일 위 장기 이평은 아니고 볼린저 밴드 위출발 공구리 치고 올라왔습니다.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고 다 가능해요. 코위버 된다 했냐 안 했냐 오늘 아침에 단타 스윙 다 됩니다. 코위버 알아서 해보세요. 5거래일 위 볼밴 위출발 공구리 뚫어줬다. 마슈입니까 아닙니까? 마슈입니까 아닙니까? 자, 코위버 잡으신 분들도 계시면 축하드리고요. 동서, 여러분 동서 이거사 두 개 떴을 때, 자, 동서도 스윙 됩니다. 가잖아. 왜 겨하뇨? 가네. 어이 동서 잘 지냈는가? 아유 형님 먼저 갈게요. 가네. 조금 시간은 걸렸어요 여러분. 조금 시간은 걸렸는데 펨트론 잡으신 분들도 수익 나옵니다. 10월 18일 펨트론 지금부터 진입 가능하다. 일봉 손절 112일선이다. 다 드린 겁니다. 18일 날 드린 거 뭐 며칠 안 걸렸어요. 하루 이틀 3일 나있다지요. 이번 봉에서 시가회복이 나와주면요, 오늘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성변시죠. 29,400원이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되고요. 여기가 손절이 좀 기니까 나는 좀 더 짧게 잡고 하겠습니다. 이게 한 10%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분할을 하거나 아니면은 난 짧게 변곡의 시가를 잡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절가를 정하고 해야 돼요. 이거 잡아야 가능한 겁니다. 상장가 잡아줘야 손절 잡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안 잡아주면 아니에요. 자, 못 잡았어요. 그러면 또 기다려야 돼요. 잡아주나 안 잡아주나. 잡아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흐름 바꿨다가 깨졌어. 그러면은 이거는 손절이에요. 저 자리에서는 바꿨으니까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어라 깨졌네? 손절이에요. 손절 쳐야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대칭으로 봅시다. 파동 대칭으로 봤을 때 1차적으로 요 파동, 크게는 요 파동입니다. 크게는 이만큼의 파동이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약 23,000원까지 내려갈 수 있고요. 1차적으로는 중간값 한 25,000원까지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안 빠질 것 같지? 이따가 시간 지나고 한번 보자고요. 내려왔지? 내려왔네. 아작나는 거요. 아작난다 했어요. 얼마 전에 이제 뭐 수익 내신 분들도 있는데 스페코도 스윙이 되는 종목입니다. 완만한 우상향, 각도 세워서 올라가는 우상향이에요. 두 가지 흐름이 있어요. 그러면 각도 세워서 올라가는 흐름을 놓고 보시는 분들은 4145원, 50원 손절이고요. 요 완만한 우상향까지 보시는 분들은 1차, 2차인데 손절이 기니까 짧은 손절을 잡고 보는 거죠. 4145원 손절 잡고 보는 거죠. 스윙 가능합니다. 자, 스페코 VI 같습니다. 우리 업그리 들고 계신 분들 단타 바로 2, 3% 수익 나옵니까? 따님, 마그마님, 다다미님, 경남님, 멸치공주님 1차 잡으셨습니까? 검색기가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검색기에 뜨는 애를 무조건 산다? 그건 아니라 그랬습니다. 보고서 해도 되는 일봉인지 아닌지, 지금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스스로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스페코가 앞전에 소팔이 다시 뛰어넘어 줍니다. 더 가거라! 우리 업글이 들고 계신 분들 잡으셨나? 뭐 일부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에서 다시 보는 거지. 1차 뭐 눌림 내려오면은 또 하는 거지. 내려와주면. 우리 멤버십 어제 종목 제이씨현시스템 올라갑니다. 어제는 안 갔는데 오늘 올라가네요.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10월 21일 어제였습니다. 어제 드린 종목 3850원 밑으로 들어가셔라. 다 체결됐고요. 손절, 일봉 손절 3,500원이다. 손절가 이틀 안 했고요. 올라갑니다.
나있다. 어제 우리 멤버십 종목 제이씨현시스템 2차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10월 15일날. 아, 이때 0차 드린 거구나. 아, 0차 종목이구나. 한번 이렇게 이제 다시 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는데요. 또 매수 영역이에요. 피씨디렉트. 이 우상향만 안 깨지면 되거든요. 지금도 매수 영역 고점 높아졌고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2평 때리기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3,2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랬을 때 지금 우상향 손절 요만큼 올라가면 이만큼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종목이에요. 0차로 한번 수익 나왔지만 다시 또 매집봉 만들고 빠진 자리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흐름 바뀌고 고점을 높인 종목들 있잖아요. 우상향이 나오는 애들은 그 우상향이 깨지기 전까지는 내려오면 또 때리는 거예요. 또 하는 거예요. 먹고 내려왔어? 또 잡아서 또 먹고 깨졌어? 자르는 겁니다. 여러분, 교촌에프앤비 앞전에 매집봉 있고 이거사 오늘 두 개째 뛰어 넘어 주려는 자리 스윙 됩니까 안 됩니까? 스윙 됩니다. 오늘 가주면 개땡큐, 안 가도 스윙 가능. 이게 바로 이거사 두 개 종목이지. 짧은 손절은 8,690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완만한 요 우상향의 흐름이 안 깨지면 되는 거죠. 이 흐름만 깨지지 않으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약 10,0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파이버프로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우리 멤버십 종목 파이버프로 10월 11일 분봉거텀 잡았다 진입 가능하고 일봉 장기 이평선 손절 잡으시면 됩니다. 시간은 좀 걸렸어요. 시간은 좀 걸렸는데 드리고 나서 그날 수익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 4,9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 스윙이 된다. 잡으신 분들 나있다! 뉴스 나왔습니다. 파이버프로 북한의 러시아 파병민 맞대응, 우크라이나 천궁 핵심 부품 공급사다. 차트가 뉴스 부릅니다. 자, 애도 뭐 일주일입니다. 하루 이틀 3일 뭐 한 5일 6일 겁나 잘 가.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겁나 잘해서가 아니라 잘 가. 왜? 흐름이 바뀌었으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뭐 겁나 잘해서? 아니야. 흐름이 바뀌어서 드린 거예요. 1년 넘게 들고 있었어? 콩떡님? 그때는 몰랐으니까. 흐름이 바뀐 종목을 해야 되는지를 몰랐으니까. 이제는 알잖아요. 흐름이 바뀐 애들이 잘 간다는 걸. 더 가야겠지 안 그렇습니까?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자, 4,900원 분할로 수익 챙기시기 바라겠고, 그 부분에서 자, 더 가겠지. 왜 따님? 이거 뭐 또 보고서 1차 들어갔으면 또 수익이요. 왜?
업그레이드 떴잖아. 판 팔고! 수익 챙기고 보시기 바랍니다. 파이버프로. 우리 방송, 우리 멤버십 분들만 수익 나면 됩니다. 나있다. 축하드립니다. 딴 방에서 아유 우리 종목들 안 가요 징징대지 말고 여기 들어와서 방송 봐. 그지? 업그레이드 들고 계신 분들은 업그레이드가 전문가요. 단타 스윙이 다 되잖아요. 이 경험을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 왜 업그레이드에 환장하는지 몰라. 열광하는지. 10월 22일 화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이 짧아서 좋아요. 4,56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스틱인베스트먼트도 지켜보면 됩니다. 좋은 영이 나오나 꼬리 달고 빠지나 스틱인베스트먼트 가능합니다. 7,870원 손절 잡고 스틱인베스트먼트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LB루셈, 스틱인베스트먼트 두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